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 위챗 북방조선족 시인대학 현대시 창작 아카데미 회원 김해란 시인의 작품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 아카데미는 서지월 시인이 시를 지도하는 중국 위챗의 북방조선족 시인대학 현대시 창작 아카데미로 조선족 시인들이 함께 모여 시 창작과 감상을 나누는 공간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소개할 시는 김해란 시인의 시, 제목 해란강입니다. 해란강, 김해란 화룡. 냇물끼리 같은 생각으로 여울목에서 만나 얼굴 부비며 한몸 되었다. 히으, 에, 리을, 아, 니은, 기역, 아, 이응. 자음 모음이 나란히 짝짓기하여 해란강을 낳았다. 다음으로 서지월 시인의 시평을 소개합니다. 서지월 시인의 시평. 깔끔하게 읽힌 시이다. 해란강의 발음을 잘 살려내고 있어 더욱 돋보였다. 냇물끼리 같은 생각으로 여울목에서 만나 얼굴 부비며 한몸 되었다. 서정시에서도 냇물끼리 같은 생각으로라는 이런 사유적인 표현이 구가됨으로써 시적 품위가 높아지는 것이다. 히으, 에, 리을, 아, 니은, 기역, 아, 이응. 자음 모음이 나란히 짝짓기하여 해란강을 낳았다. 문장 구사도 뛰어났다. 바다도 아닌데 해란강이란 강 이름을 누가 붙였는지 모르나 물론 두만강을 만나 합류하지만 정겨운 강 이름임엔 분명하다. 해란강이란 어휘를 잘 살린 누구에게나 깊이 인식되는 시로 읽히리라 본다. 한국에서나 중국에서나 시낭송 같은 거 자꾸 하면 뭐하노? 시 같지 않은 삼류시를 가지고 곱게 옷 차려입고 화장하고 공은 많이 들겠지만 자신의 시를 홍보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티비 탤런트가 되는 것도 영화배우나 모델이 되는 것도 아닌 그냥 여가 활용으로 나이 먹어가면서 취미로 하는 건 좋으나 남는 게 뭐 있는가. 필자는 오래전부터 꽃꽂이 연구가도 잘 아는데 정서적으로 도움되는 꽃꽂이도 하나의 예술이라 하지만 시낭송이나 꽃꽂이가 본격적인 예술 장르에 포함되기는 하는지, 하여튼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혁혁한 자신의 발자취로 남는가 하는 것이다. 이처럼 한편의 시가 해란강으로 다시 살아나 물살을 일으키는 것 보면 장한 일이라 하겠다. 거기다가 자신의 시에 시평시 해설이 덧붙여져 세상에 소개되면 이보다 더한 남는 장사는 없으리라. 금상첨화가 되리라. 글, 한국 서지월 시인. 마지막으로 아카데미 회원들께서도 시 창작 활동을 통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시로 풀어내는 멋진 작업을 계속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시가 세상에 울림을 주고 또 다른 강처럼 흘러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